안녕하십니까? 네, 현대 공인중개사입니다. 아, 요즘 신축 빌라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최근 오 년 이내에 준신축 빌라 같은 평수에 비해서 약 한 일억 정도 올랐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음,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음, 신축 빌라가 아닌 준신축 빌라입니다. 에, 이천십육 년도에 건축이 되었고요. 에, 방향은 동남향이고요. 엘리베이터와 택배 보관함이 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주차장은 어, 아주 넉넉하여 전용, 전용 주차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에, 건물은 총 오 층 중에 이 층, 이 층 건물입니다. 음, 전용 면적, 등기 면적에 팔십 점 사이 제곱미터로 나왔는데요. 어, 이걸 평, 평으로 전환하면은 약 이십사 평 정도 됩니다. 이십사 평은 요즘 빌라치고는 아주 넓은 빌라에 속합니다. 예, 그리고 방은 세 개, 화장실 두 개고요. 예, 현재 매매가는 예, 이억 육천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건물 소개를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저희 사무실에서 가까이 있습니다. 네, 도로가 평지라 출입이 용이합니다. 주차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네, 지금 현재 주차장이 공간이 충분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 택배 보관함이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현관문을 통과하면은 신발장이 있고요. 바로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 폭이 예, 아파트 수준 정도로 넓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 수납 공간이 충분합니다. 여기는 큰 방, 큰 방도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방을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보겠습니다. 네, 잘 돼 있죠? 자, 중간방입니다. 중간방에 붙박이장이 있고요. 안쪽으로는 세탁실이 되어 있습니다. 식구가 많다 보니 짐도 많고.
자, 또 다른 방입니다. 짐이 아주 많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여기는 화장실인데요. 예, 바깥에 있는 화장실이고요. 샤워 부스까지 창문도 있고, 그 다음 여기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네, 잘 보셨습니까? 예, 보시다시피 그대로 그대로 정리 안하고 있는 그대로 촬영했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